광주광역시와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5.18 민주광장에서 빛의 혁명 1년 광주공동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번 기자회견은 지난해 시민들이 불법 계엄을 막아내며 민주주의를 지킨 순간을 기념하고 사회개혁 의지를 다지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는 광주시와 교육청, 시민단체 등 약 200명이 참석해 광주의 연대와 대응 사례를 민관 협력의 모델로 평가했습니다. 강기정 시장을 비롯한 각계 대표들은 지난 1년 동안 시민들이 보여준 용기와 공동체 정신을 강조하며 민주주의 수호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발언자들은 내란 종식과 사회 대개혁을 위해 과감한 개혁 추진과 시민 참여 확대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기자회견문을 통해 내란 세력 처벌, 지역 차별 해소, 헌법 개정 등 민주주의 강화를 위한 과제를 제시했습니다.